아니 무슨 글을 올리자마자 트라이얼을 오래.
그니까.
<laughs> 출퇴근 시켜주게 생겼네 지금.
아니, 인기가 많아. 카페 두 곳이나 오라고 그래가지고.
젊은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?
그런 거 같아, 내 생각에. 그래서 지금 이제 성수기 이제 다가오기도 하고 사람 뽑을 때인 것 같기도 하고. 원래 두 곳 다 갈라 했거든? 한 집은 여기 이 시간 된다. 한 집은 이 시간 된다. 이렇게 따로 보내줬단 말이야. 근데 한 곳이 그걸 무시하고 <laughs> 내가 10시 전에 된다 했는데 11시에 오라는 거야.
어, 음,
근데 두 번째 보는 데가 11시에 오라 했거든.
음,
아, 뭐야 하고 다시 보낼까 하다가 그 사람 페이스북 들어갔는데 인도 사람인 거야.
음, 어, 아, 아,
<laughs> 사람 가리면 안 되는데
좀 데이터가 수집됐잖아.
어. <laughs>
<laughs>
그래서 그냥 안 갈라고.
또 픽업을 해줘야 되는구만.
예.
갑시다.
자전거 구해보겠습니다.
예. 시간 괜찮으면은 그냥 차 태워주고, 아침 6시 이러면은 솔직히
나 아침 6시 출근일 것 같아.
못하고. 극혐이네.
아, 긴장되네.
대충 해. 뭐 긴장이야. 사람 쓰겄지.
그래, 뭐 떨어져도 뭐.
예. 갔다 오슈.
예.
1시? 맞춰서 올게.
아, 근데 트라이얼 할지 안 할지 몰라. 할 것 같긴 한데.
좀 기다릴까? 아니면?
아니야, 일단 가. 전화할게.
그래.
나.
예. 시간 딱 맞춰왔네. 1시라 했는데.
야, 붙었다. 다음 주부터 출근하래. 시간 짧을 듯. 근데 오히려 나을 것 같아. 나와봐야 아는데 아저씨 얘기하기에는 8시 출근일 것 같아. 아, 다 호주인이야. 직원, <laughs> 손님, 다 호주인이야.
손님.
<laughs> 큰일 났네.
어떻게 커피만 만들다 끝나네.
그니까 큰일 났어. 아, 이게 약간 멀티 하는 것 같던데. 막 커피 만들다 주문도 받고 하는 것 같던데.
너 멀티 안 되잖아.
아, 그게 아니라 말이 안 되니까 일단. <laughs>
<laughs>
일단 붙었다. 사장님 좋은 것 같아.
그래?
아저씨인데 되게 나이스 하시더라고.
좋네. 갑시다 이제 또. 그러면 살짝 쉬었다 출근해야겠네 또.
아, 근데 11시에서 12시에 끝나면 시간이 좀 애매하다.
응.
집 들렸다가 또 가고 막 이래.
11시 12시?
어.
그건 좀 시간 뜨긴 하는데 별 수 없지 뭐.
어쩔 수 없.
이제 운전 개 잘하지.
어, 나쁘지 않네. 내 운전기사 하면 되겠다. <laughs> 일단은 붙었고 처음에 딱 갔는데 기다리래.
응, 응,
좀 바빴나 봐. 좀 정리된 다음에 부르대.
응,
그래가지고 들어가서 커피 어떻게 자기네 거 쓰는 거 한번 알려주고 비슷비슷한데 좀 다르잖아. 그러니까 지네들 뭐 사용하는 컵에 샷 몇 개 들어가는지 알려주고 그거 따라하고 또 해봤으니까
응, 응.
금방 또 만들었지.
어려울 건 없네.
어, 어려울 건 없는데 영어가
소통이 문제야.
그리고 되게 사장님이 되게 침착하셔.
백인이야?
호주인인 것 같아. 어, 긴장하지 마라.
응,
릴렉스하고 해라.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. 그래서 내가 거의 2시간 트라이얼 보고
응, 응,
또 중간에 불러가지고 아마 스케줄 근무할 것 같다고.
응, 응.
그래서 이번 주에 다음 주 스케줄 보내주겠다.
어,
이렇게 얘기하고 시간 돼서 나왔지.
응. 계좌는 안 물어봐?
어, 아직 그런 거는 얘기 없던데? 얼마 줄라나? 나 맨날 급여 책정을 안 하거든. <laughs> 그냥 뭐만 주십시오.
<laughs> 아,
<laughs> 3시 반 출근이잖아.
어,
내가 2시까지 된다 했는데 모르겠어.
응,
스케줄 나와봐야 알겠지만 말하는 걸로는 11시, 12시에 끝나는 것 같고 한
응, 응. 점심시간이 안 바쁜가? 요리만 나가나?
지금 내가 딱 11시에서 1시 했잖아.
응, 어,
조금 끊겼어, 갈 때쯤. 그 비치가 좀 우리 알바니 시티에서 가까운 데서 좀 유명한가 봐.
응, 응.
뭐 사람들 막 다 벗고 막 비키니 차림으로 카페 들어와가지고 주문하고 그러던데?
부지가, 응, 어, 어,
그리고 막 수영하는 사람도 많고.
응. 그 부지가 좀 넓긴 하더라고.
그래도 시간 너무 이르지도 않고 그냥 쉬엄쉬엄 할 겸 했는데 나쁘지 않다, 시간대가.
어,
막 그렇게 과하지도 않고.
어,
어, 나는 굉장히 페이스북이 좋은 것 같아. 뭐 일 구하거나 지금 자전거 알아보는데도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 쓰고.
응, 응,
호주 사람들이 페이스북을 많이 쓰나 봐.
응. 다 글로 구하네.
음,
좋지 뭐.
음. 그래서 내가 직접 내서 된 적 없고 다 취업이 한인 말고 이제 외국인 취업할 때는 거의 다 페이스북 이용해서 취업이 돼가지고 페이스북으로 일 구하세요.
응, 어, 어. 편하네, 편해.
영어 못해도 써줍니다.
아, 이해가 안 되네.
<laughs>
아니, 외노자 그냥 뭐 단순 육체 노동이야 영어 못해도 한다 치는데 카페 이런 건 소통이 돼야 되지 않나?
그러니까. 그래도 뭐 알려주는 거는 앵간히 알아들었는데 카푸치노 하나 시켰는데 두 개 만들어 달래.
어, 어,
근데 내가 그렇게 이해하긴 했어.
어,
근데 이게 확신이 없으니까 또 그 좀 망설여지는 거야.
어. 긴가민가해? 어,
그래서 재차 확인하게 되고 그러면 약간 좀 그렇지.
어, 어.
두 번 물어보고 이렇게 되니까. 그래서 오늘 잘 끝냈다.
그 퍼킹 할아버지 한 번 더 만나야 되는데.
퍼킹 할아버지 오빠나 만나시고요.
난 볼 일 없죠.
이제
어.
하고 갑시다.
음.